윤어게인과 힐건희 프로젝트의 좌절과 숙명여대의 학위 논문 취소. 2025년 6월 24일 숙명여대에서 김건희 석사학위 논문을 취소했네. 석사학위 논문 표절 여부 판단하는데 2년 10개월, 표절로 결정하고 학위 취소 처분하는데 6개월 걸린다는 게 말이 되냐? 표절 검사기 돌리고 그 바탕으로 교수 등이 직접 검사한다고 해도 1개월 걸리는 것도 길 것인데 조사 시작부터 학위 취소까지 3년 4개월이나 걸렸단 말이냐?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이 무섭긴 무서운가 보네. 하긴 정치검찰이 마음만 먹으면 좌표 찍고 수사하고 기소하면 그걸 당해낼 사람이나 조직이 흔치는 않지. 그래서 우리나라 검찰의 수사권은 반드시 박탈해야 하는 거야. 숙명여대의 신중함은 칭찬해줘야 하나? 특검까지 도입되어 더 이상 윤어게인이나 힐건희 프로젝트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확실하다고 보일 때까지 김건희의 학위 취소를 미루는 신중함을 말이야. 그너저나 김건희 논문 제목 중 회원 유지라는 용어를 영문으로 멤버 유지라고 기재한 논문을 문제없다고 했던 국민대는 그 부끄러움을 어찌하려나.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며 검증 의지를 드러냈던 새 총장이 지난해 9월 취임한 뒤에도 결과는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12월 중순 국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처리되기 직전 숙대는 표절이란 잠정 결론을 내렸고 두 달 뒤 이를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후속 조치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학위 취소 관련 규정이 김 여사가 학위를 받은 뒤에 만들어졌고 당사자 철회 없이 논문을 취소할 수 없다며 결정을 또 미룬 겁니다. 숙대는 관련 학칙을 대통령 선거 2주 뒤에 개정했고 오늘 김 여사의 석사 학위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에 착수한 지 3년 4개월 만입니다.
명예와 자긍심을 좀 무너뜨린 그런 과정을 좀 겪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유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권력 눈치 보기로 너무나 결과가 늦게 나온 거기 때문에.
국민대도 숙대의 석사 학위 취소에 따라 김 여사의 박사과정 입학을 무효로 하고 박사 학위도 취소하는 절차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